또 저번 중고차 샀을 때 아픈 기억이 있으셨는데, 아, 그쵸.
예, 애기를 태우고 다니기 너무 막 불안하더라고요.
그쵸. 차는 아주 상태가 괜찮아가지고
필터 하나 안 갈아먹었네. 누가 잘 탔네, 이것이.
거의 신차급이라 외관도 굉장히 깨끗하더라고요. 차주분이 타이어 이런 휠 같은데 손상이 돼 있는 부분은 다 복구를 하셨다고 하더라고요. 원래 중고차는 이런 거 잘 복구 안 해주거든요, 팔 때는. 그리고 트렁크도 보시면 완전 깨끗하게 다 관리가 돼 있고 내짝 다 잘 올라가고 내려가고요.
네, 윤지영님, 서동윤님.
소리 볼륨 같은 것도 확인하려고 지금 이렇게 일부러 켜놨어요.
그 있었던 일들
네, 소리도 잘 나오고 에어컨도 아까 오는 길에 실험을 해봤는데 시원하게 잘 나오고요. 안에도 되게 깨끗이 관리가 잘 돼 있더라고요. 엔진 한번 보시겠어요? 뭐 엔진 룸 같은 것도 너무 <laughs> 깨끗해가지고요.
<laughs> 생각보다 많이 깨끗하네.
네. 왜냐면 대부분은 거의 다 사이트에다가 말도 안 되는 가격해서 그 가격으로 오게 한 후 이제 거기서 내 다른 차량을 옮기거나 어마어마해요.
네, 다른 차량으로.
그런 분들은 엄청 많아가지고요. 혹시 브레이크 잡아보시겠어요? 이게 이제 M단이나 이런 데 넘어갈 때 이거는 뭐 2만 킬로라 상관이 없는데, 네, 원래 이게 차가 툭툭 튀겨 나가요.
네, 맞아요.
지금 했을 때 차 튀김 같은 거 하나도 없으시잖아요.
네.
네, 그럼 이제 미션 같은 경우도 네, 아주 잘 관리가 됐다는 거고, 오면서 연결을 제가 다 해봤어요. 블루투스나 이런 것도, 그런 것도 아예 문제가 없으시고요.
음,
그리고 크루즈 기능은 여기 있으시고요. 네, 그러니까 모든 고객님한테도 다 이렇게 잘 설명드리지만 그래도 믿고 아예 탁송을 주신 거잖아요.
네.
또 애기 또 타야 될 차인데 문제가, 아, 그쵸.
네. 저 깡통차에 애기 싣고, 애기를 태우고 다니기 너무 막 불안하더라고요.
그쵸. 믿고 탁송 맡겨주셨는데 차 상태나 이런 거 어떠시는지.
차 상태도 생각보다 많이 깨끗하고요. 많이 괜찮은 것 같아요, 진짜로.
그리고 저번 중고차 샀을 때 아픈 기억이 있으셨는데 그래도 저희는 이렇게 좋은 차를 드렸으니까,
예. 네. 전에 샀던 거에 비해 진짜 되게 만족스럽고요. 외관상으로도 많이 깨끗하고 실내도 많이 깨끗한 것 같아요.
네, 애기랑 더 안전한 차량을 타고 싶어가지고 차를 구매하셨잖아요. 안전하게 운전하시고요.
네, 예, 감사합니다.
네, 그러면 저도 감사합니다. 그럼 마지막으로 이태호팀장 이렇게 한 번만 해주시겠어요?
이태호 팀장, 파이팅!
네.